이천십오 년에 아우르기 활동을 했는데 그때 기억이 떠오르고 사진도 보니까 <laughs> 진짜 추억에 잠긴 것 같아요. 앞으로도 이런 프로그램이 계속되고 다른 학생들한테 많이 도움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행사에는 외국인 유학생 한국문화탐방단 아우르기와 함께하는 행사입니다. 많은 박수, 환호 소리로 무대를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야, 정말 마지막까지 너무나 멋지고 또 감동적인 무대를 보여주셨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꼭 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바로 워밍업 스트레칭을 해야 되는데, 아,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시죠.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스트레칭 진행해 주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외국인과 일반 시민을 모시고 같이 뛰는 한강 러닝을 개최하게 됐습니다.
오, 삼, 이, 일, 출발! 자, 우리 학생들 안전하게! 네, 정말 글로벌로 우리 삼, 이, 일, 출발! 자, 우리 학생분들 자, 인사 많이 해주시고요.
우와, 저 벌써 돌아와. 돌아오는 거예요? 네.
스트레스도 다 풀리고 시- 마음이 시원해요.
네, 처음을 해봤는데 너무 좋았고 사람들이랑 어울려서 같이 뛰는 게 너무 좋았어요. 만약에 또 이런 기회 있으면 꼭 참석하겠습니다.
이번 이천십팔 글로벌 프렌드쉽 페스티벌은 아무래도 글로벌 행사다 보니까 다른 대회들보다 훨씬 더 활기차고 분위기가 무르익는 것 같아요. 더 많은 분들이 참석을 하셔서 러닝에 대한 긍정적인 이미지와 함께한다는 그런 화합의 소통의 장이 훨씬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에스클럽에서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천육백십이.
학교에서 수업만 듣다가 여기 와서 이렇게 하니까 기분도 좀 리프레시 되고 한강 처음 뛰어본 풍경이 예뻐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